캠핑할 때 가스버너 하나쯤은 필수죠? 그런데 혹시 아직 무거운 버너 들고 다니세요? 오늘은 그 고민 완벽하게 해결해줄 초경량 휴대용 접이식 가스버너 삼 종을 소개할게요. 이 작은 사이즈로 강력한 화력을 자랑해서 어디든 간편하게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전자 점화 기능까지 탑재해 불 붙일 걱정은 제로. 게다가 가격까지 착해서 놓치면 후회할 제품들이에요. 본격적인 캠핑 시즌 전에 완벽한 캠핑 파트너 찾고 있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 제품은 휴대용 캠핑 스토브입니다. 이 제품은 전자 점화 기능이 없는 접이식 디자인으로 야외 캠핑이나 바베큐에 적합한 버너입니다. 스펙을 살펴보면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일회용이 아닌 지속적으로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캠핑을 자주 즐기는 분들에게 유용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접이식 구조로 편리함까지 더해졌습니다. 실용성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캠핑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제품은 캠핑 가스 스토브, 휴대용 접이식 카세트 화구입니다. 이 스토브는 이육칠공 더블유의 강력한 출력으로 야외 피크닉이나 여행 중에 빠르고 효율적으로 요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재질은 내구성이 뛰어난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삼에서 오 인용으로 적합한 수용량을 자랑합니다. 또한 구조가 한 조각으로 되어 있어 설치와 해체가 간편합니다. 바람막이 없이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편리하고 실용적인 이 캠핑 스토브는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Widesea 캠핑 관광 버너는 팔팔공공 더블유의 강력한 가스 스토브로 야외에서 바베큐나 피크닉을 즐기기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휴대성이 좋아 캠핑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하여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다만 바람막이가 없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지만 전반적으로 야외 레크리에이션에 적합한 훌륭한 선택입니다.
영상에서 소개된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 앞으로 알리 인기 제품 소개를 받아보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